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치킨윙 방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나왔거든요. 우선 치킨윙은 무엇이냐, 저는 정의했을 때 부자연스러운 팔 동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몸의 회전에 의해서 팔이 움직이면 자연스럽게 팔이 움직이고, 아, 몸이 회전되고 팔이 휘둘러지면서 굉장히 이쁜 동작의 팔 동작이 나오는데, 인위적으로 이 팔을 뭔가, 이 팔과 팔 힘으로 뭔가를 하려고 했을 때 팔이 벌어지기 시작하고 팔꿈치들이 몸에서 멀어지기 시작하면서 치킨윙이 발생되고, 이게 뭐 예쁘지 않은 폼 플러스 거리 손실, 속도 손실, 그다음 부상 위험까지 있으니까 간단하게 제가 팁 드리면은, 이게 간접적으로 이 치킨, 치킨윙은 간접적인 동작으로 고치려고 하시면 좋으세요. 간접적인 동작이 뭐냐? 자, 팔이 안 펴져요. 팔로스루 때 팔이 안 펴지고 백스윙 때 혹은 뭐 이게 플라잉 엘보가 되면서 양팔꿈치가 되게 멀어지는 동작이 닭날개처럼 보인다 해서 치킨윙이 되는데, 이거를 간접적인 동, 간접, 간접적인 동작이 뭐냐면 그냥 회전만 해보세요. 그럼 치킨윙이 안 나와요. 자, 이 회전. 그럼 제가 이대로 그립 코킹만 살짝 더해서 쳐볼게요. 하나. 자연스럽게 치킨윙 방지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요렇게 치시는 분들도 계신데, 우선 치킨윙이 나오는 이유부터 알려드릴게요. 치킨윙이 나오는 이유는 이 너무 스트레이트 라인에 너무 집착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헤드를 똑바로 보내려고 후 쭉쭉쭉 가다 보면은 치킨윙이 결론적으로 나와요. 왜냐하면 골반이 막혔기 때문에. 그러면 반대 경우도 있거든요. 반대, 다른, 아, 반대 경우가 아니라 다른 경우. 자, 골반은 엄청 잘 돌아요. 하나, 둘. 근데 채를 뻗어주지 못해서 확 잡아채기 때문에 왼쪽 겨드랑이가 떨어지면서 치킨윙이 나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다른, 자, 해결법은 똑같습니다. 자, 팔이 팔로스루 때 구부러지는 게 문제죠. 그럼 첫 번째로 생각하시는 게, 어, 그럼 임팩트 때 팔을 펴서 계속 펴야지. 결론적으로 피니시까지 갔을 때는 무조건 팔이 다시 구부러지면서 치킨윙이 재발할 겁니다. 그럼 여기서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팔이 구부러진다? 그럼 팔을 더 구부러뜨려서 내려와야겠다 생각해 보세요. 백스윙 갔다 팔을 더 구부러뜨려서 내려와 볼게요. 둘. 어? 치킨윙이 안 되네. 왼팔이 자연스럽게 뭔가 회전이 더 되네 느낌이 나시면서 허리 회전만 제가 섞어 볼게요. 팔 구부정하게 내려오면서 허리 회전. 오? 힘 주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공이 세게 맞으면서 눌려 맞는 느낌이 나고 팔로스루도 시원시원하게 넘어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럼 해결된 거예요. 자, 백스윙 갔다 보냐. 하나, 둘.
피니쉬. 자연스럽게 팔에 힘을 빼고 기본 동작에만 집중하시면 되세요. 몸통 회전 플러스 코킹, 몸통 회전 플러스 릴리즈. 이 두 가지, 그러니까 one plus one, one plus one 동작만 신경 쓰시면은 치킨윙 해결되고 거리, 타격, 아, 거리, 그리고 헤드 스피드, 그리고 볼 스트라이킹 다 좋아지실 수 있으니까 제일 주의하셔야 될 거는 다른 거 없으세요. 억지로 피니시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래서 반스윙 위주로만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백스윙 갔다 하나 둘, 반스윙 위주로 끝. 그리고 오른발 떼면서 피니시 동작 이어서 별개 동작으로 이어서 끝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많이 발생하는 문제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잘 치셨어요 반스윙. 근데 피니시를 오른발 떼면서 자연스럽게 허리 회전으로 살짝만 추가해 주시면 되는 거를 어떻게 하시냐. 치고 나서 하나 둘, 오케이. 자, 이제 피니시 하세요. 와. 몸으로 튀어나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른발만 살짝, 그러니까 피니시 동작은 허리, 허리 회전을 추가해서 마무리하는 거지 절대 이 상체로 밀고 나가려는 동작 하지 마세요. 진짜 멋없고 이쁘지 않고 나중에 몸에도 무리도 많이 오는 동작이기 때문에 부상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반스윙 위주로 연습하시되 하나 둘 다 쳤으면은 자, 오른쪽에 있는 체중을 왼쪽으로 넘기면서 피니시. 왼손은 잡아주기만 하면 되세요. 억지로 막 헤드 던지고 아크 크게 하려는 거 절대 필요 없습니다. 아크는 딱 이게 몸에 신체적으로 딱 이게 저희가 받은, 다시 아크는 저희가 늘린다고 안 늘어나요. 몸의 회전을 유발해서 몸 움직임을 크게 하면 그게 아크가 커지는 거지, 몸은 가만히 있는데 쭉쭉 늘어낸다고 해서 절대 효과적이지 않은 방법이니까 반스윙 위주로 연습하시면서 마무리는 허리 회전. 그리고 오늘 해결법 뭐였냐? 몸통 회전 플러스 팔 구부정하게 내려오세요. 하나 둘. 그럼 헤드 스피드 나고 초반엔 top ball이 좀 맞을 수 있는데 조금 더 왼손 릴리즈, 왼팔 감아채 주시면서 낚아챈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은 top ball도 이제 볼 스트라이킹 공이 점점 더 눌려 맞으면서 시원시원하게 맞을 거니까 반스윙 위주로 연습하시고 다운스윙 때 후 팔에 구부정하게, 오히려 더 구부정하게 갖고 와서 쫙 펴질 수 있게, 펴져서 내려오면 무조건 다시 구부정해지니까 반대 동작이라고 항상 기억하시고 간접적으로 움직이려고 하시면은 치킨윙 다 날아갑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레슨 때 또 뵙겠습니다.